충만하라, 번성하라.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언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성경의 첫 번째 책인 창세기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언입니다. 따라서 다섯째 날 창조에 대한 말씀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언입니다. 무슨 증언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는 충만과 번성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모든 창조물은 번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그래서 주의 모든 창조물은 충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 위에 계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리스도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그래서 도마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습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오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태초의 말씀이시며 하나님이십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항상 충만입니다. 충만은 히브리어로 말레입니다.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 충만해졌더라.
그리고 주님은 충만한 말씀을 믿는 우리에게 그 모든 충만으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계획을 충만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충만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또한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충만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충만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또한 주님은 우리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또한 주님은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번성의 하나님입니다.
번성은 점진적으로 증가하여 충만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도 점점 왕성하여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제자가 더 심히 많아지니라.
그러므로 주님은 우리를 점점 더 강하게 하사 충만하게 하실 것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그러므로 주의 충만의 복은 마술처럼 갑자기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주의 충만의 복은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인내입니다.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오직 인내하며 점점 더 충만하게 하실 하나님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리하면 주께서 우리가 경영하는 것을 점점 충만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함께 회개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여, 내가 세상 헛된 것을 따라 산 것을 회개하나이다. 주여, 내가 조급하여 인내하지 못한 것을 회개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점점 더 번성하게 하여 충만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를 점점 더 강성하게 하여 승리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